나이가 들면 예민해진다. 더 많이 참견하려 한다. 바램도 커진다. 뭐 때문에 예민해지고 무엇을 위해 참견하는지, 기대하는 정확히 무엇인지 뚜렷하지 않을 수도 있다. 그만큼 셈법이 복잡하다. 복잡성에 숨겨져 있는 이인치가 관계일 수도 있다는 점에 주목해야 한다. 관계는 크게 두 가지로 구분된다. 하나는 이성적 판단을 근간으로 하는 비즈니스 관계이고 또 하나는 감정에 기반을 둔 정서적 관계이다. 관계는 유효기간이 있다. 짧은 것도 있고 긴 것도 있다. 비즈니스 관계는 대부분 짧다. 명함이 바뀌거나 없어지면 비즈니스 관계는 대부분 단절되거나 약한 관계로 변한다. 은퇴해도 영원할 것 같은 비즈니스 관계가 소멸된다. 소멸되는 것이 당연하기에 서운해할 필요가 없다. 바랄 것이 없기에 분노할 필요가 없다. 사실 바라서도 안 된다. 담당할 때 얼마나 잘해줬는데 은퇴 이후에 관계를 단절한다면서 분노할 수 있다. 담당할 때 잘해주는 것은 당연함이다. 그 대가로 조직에서 월급을 받는다. 정작 복잡한 셈법은 정서적 관계에 있다. 특히 가족관계에서는 바라는 것도 많기 때문에 서운해할 수 경우도 많다. 가족관계는 배우자와 자녀로 나뉘어진다. 이 또한 셈법이 다르다. 달라도 너무 다르다. 가까운 것 같으면서 먼 거리감이 느껴질 수 있는 관계가 부부라면 믿을 수 있을까? 사실이다. 황혼 이혼이 가파르게 증가하는 이유는 무엇일까? 2000년도 대비 2018년 70세 이상 이혼한 남성은 6.6배 상승했다고 한다. 원만했던 부부관계가 생각하지 못한 방향으로 치닫는 이유는 무엇일까? 쌍방이 원하는 것이 클 뿐 아니라 그 크기를 충족시켜 주는 것이 부족하기 때문이다. 각자가 원하는 바램이 너무 크다는 점이다. 바램의 크기를 줄이면 된다. 무덤덤한 반응도 의외로 필요하다. 엄마가 어린 자녀의 행동에 눈 감는 이유는 뭘까? 봐도 못 본 척 한다. 들어도 못 들은 척 한다. 그렇게 하는 이유는 굳이 조언을 하지 않아도 스스로 깨우칠 수 있다는 판단에서이다. 다소 미련하다는 말을 듣더라도 둔감해질 필요가 있다. 부부는 적정거리가 가까우면 따스함을 느낀다. 반대로 단점이 잘 보여 힘들어지는 경우도 있다. 멀어지면 자유로울 수 있으나 외로움도 배제할 수 없다.
그만큼 셈법이 복잡하다. 이 복잡한 셈법을 단 한 방으로 해결할 수 있는 것이 적정거리이다. 적정거리를 유지할 때 관계는 성숙해진다. 적정거리 유지는 상대방을 다름을 인정하고 의무를 존중한다. 가치관, 성격, 대화법 등 다양한 분야에서 다르기에 그 다름을 인정하고 이해할 때 인격체로서 존중할 수 있다. 그 다름을 받아들일 때 예민함이 둔감해질 수 있다. 둔감하다는 것은 스트레스를 덜 받는다는 것과 같은 맥락이다. 부부간에 무슨 의무가 있냐고 반문할 수 있다. 부양 의무와 협조 의무가 있다. 의무 뒤에는 반드시 보상심리가 뒤따른다. 보상심리가 충족되지 않을 때 서운함이 폭발한다. 보상심리 수준이 의무와 동등한 레벨에서 책정된 것이 맞는지 누가 검증할 것인가? 자신이 만든 보상심리 수준이다. 가족이란 울타리에서 할 수 있는 사람이 먼저 한다고 생각한다면 보상심리 수준을 낮출 수 있을 것이다. 아니, 바라지 않을 수 있다. 바라지 않았는데 뭔가 보상 같은 것을 느낄 때 그 희열은 2배 이상의 기쁨으로 폭발할 것이다. 이것이 둔감력의 장점이다. 자녀는 품 안에 있을 때 어울린다. 나이가 들면 자녀들도 성장한다. 사회인이 되면 종전과는 다른 생활이 이어진다. 바쁘다 부모와 대화할 시간조차 없을 수 있다. 하루 일정이 예전과 사뭇 다를 뿐 아니라 부모 세대가 그 나이대 상황과는 판이하게 다른 양상이다. 이때 등장하는 것이 라떼 문화이다. 사실 가정에서나 회사에서 피하고 싶은 대상 중 하나가 라떼 문화이다. 자녀가 잘 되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참견하려고 하지만 자녀는 그런 마음을 받아들이기에는 틈새 공간이 없다. 자신의 가치관과 철학으로 벌써 꽉 차 있다. 부모의 가치관과는 다소 동떨어진 것도 있다. 이때 부모는 폭발할 수 있다. 잘못하면 돌아올 수 없는 다리를 건널 수도 있다. 정말 조심해야 한다. 자녀를 믿고 기다리면 어떨까 싶다. 충분히 자신의 가치관과 계획을 설명할 시간을 주면 어떻게 될까? 적정거리 유지는 신뢰가 있을 때 가능하다. 나이가 들면서 자신과 연관된 모든 것을 내 마음대로 한다는 것이 둔감한 것이 아니다. 남에게 피해를 주면 안 된다. 상대방을 인정하되 예민한 반응, 무언가 기대하는 마음을 뺄셈의 법칙을 적용하여 감소시키는 것이 둔감함을 높이는 방법이다.
소위 내려놓기에 해당된다. 그래야 하는 이유는 뭘까? 스트레스는 정신 에너지를 소모시킨다. 스트레스 원인은 다양하다. 그러나 몇 가지 추려본다면 포기해야 하나 포기하지 못할 때, 기대를 저버릴 때의 미움, 상대적 열등감 등이다. 스트레스가 만병의 근원임을 모두가 인지하고 있다. 정답을 알고 있다. 그런데 왜 틀린 답을 적어내는 걸까? 나이가 들면서 조금 둔하게 사는 것이 건강함을 유지하는 비결이다. 오늘따라 곰스럽다는 표현이 푸근하게 느껴지는 것은 왜일까?